안녕하세요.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영어 말하기 잘하는 비결 그리고 공부법을 여러 가지를 소개할 텐데요. 그럼 바로 영상을 시작해 볼까요? 우선 첫 번째는 단어 공부입니다. 좀 식상하고 흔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단어는 많이 알수록 어쨌든 회화에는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신에게 압박을 주면서 외우는 방법을 많이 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르는 단어들도 막 찾아보고 그리고 하루에는 50개, 100개 이렇게 외우면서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텐데요. 이 방법은 저는 비추천을 합니다. 그 이유로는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압박을 주면서 하다 보면은 열정이 금방 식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그때그때 찾아보고 찾은 단어를 좀 기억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 좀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단어들을 터득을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단어를 외우는 방법을 터득을 해 나가면서 단어들을 배우다 보면은 빨리빨리 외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뉴스에서 격리, quarantine이라는 단어가 되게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여기서 처음을 접하면은 그 단어를 찾아보고 그 다음에 워낙 흔히 사용이 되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본다면 아, 이게 이런 뜻이었지 하면서 한 번 더 되짚어 보는 것만으로도 그 단어를 빨리 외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메모해두고 핸드폰이 있기 때문에 핸드폰 메모장을 사용을 해서 그 단어들을 메모해 나가는 게 자연스럽게 그 단어를 익힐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누군가의 브이로그에서 contributing factor, 도움이 되는 요소라는 그 구를 보고 되게 좀 유용하게 써먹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핸드폰에 메모를 하고 그거를 좀 쓸만한 상황에서 그게 뭐였는지 다시 확인해 보면서 좀 자연스럽게 제 머릿속에 각인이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몇 개씩 외우기 이런 식으로 목표를 결정하는 것보다 외운 단어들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또는 좋아하는 미드나 영상들과 같은 자료를 찾아보면서 괜찮은 표현들, 단어들을 한 번에 늘리는 생각으로 하지 말고 하나 둘씩 좀 천천히 자신에게 좀 여유를 주면서 단어를 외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는 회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알려드릴 텐데요. 회화는 당연히 많이 할수록 늡니다.
모든 한국인들은 독해가 최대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받아들이는 공부는 저희가 워낙 교육 시스템이 체계적이기 때문에 잘 돼 있을 텐데, 내가 직접 글을 쓰고 내가 직접 말을 하는 연습은 많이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영어 회화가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일단은 두려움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거를 말을 했을 때 실수하면 어떡하지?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라는 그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쉽게 시작도 잘 못하고, 그리고 그 두려움 때문에 자신감이 점점 떨어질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머릿속에서 말하는 동시에 한국어에서 영어로 번역을 하기 때문에 그게 되게 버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말하기 어렵고 한 번에 실력이 확 늘기가 쉽지 않은 영역이 바로 영어 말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편해질수록 두려움이 줄어들고 한 영 번역이 아니라 직접 영어로 받아들이는 연습이 많이 필요한데요. 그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본인이 열심히 공부하는 게 회화를 늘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하는 배우, 가수 아니면 유명인을 한 명을 선정을 해서 그 사람의 인터뷰나 관련 동영상들을 보면서 그 사람의 억양 아니면 제스처 그리고 톤을 따라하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스칼렛 요한슨이라는 배우가 있고요. 영국식 발음을 하고 싶을 때는 엠마 왓슨을 참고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명인 인터뷰를 하나 골라가지고 그 스크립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따라하고 좀 천천히 들어봤다가 아니면 또 나중에는 자막 없이 또 들어봤다가 하면서 그 사람의 톤을 연습을 하면은 회화할 때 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영어 말하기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어 회화 공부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미드나 영상들이 있는데요. 제가 몇 개를 선정을 해서 추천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미드는 모던 패밀리입니다. 모던 패밀리의 전반적인 회화 수준이 높진 않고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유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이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그 연령대도 다양하고 여러 억양들 그리고 어투를 학습하는 효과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한 회당 약 20분이고 총 10개 시즌이 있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영어 회화 표현들을 공부를 할 수 있고, 코미디여서 좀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재밌는 미드라고 생각을 해서 드라마를 먼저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미국 드라마는 여러분도 다 아실 텐데요. BTS의 RM도 프렌즈 보면서 영어 회화 공부를 했다는 정도로 이 드라마는 많은 한국인들에게 영어 회화 공부 거의 교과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친구들끼리 편하게 대화하는 모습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실용적인 표현들이 정말 자주 등장을 하고, 그리고 그 표현들을 통해서 문장 구조도 쉽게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드라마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프렌즈를 자막 없이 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여러 번 반복해서 본다면 어휘들 또는 그 문장 구조 또는 표현들을 자연스럽게 익히면서 그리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드라마이기 때문에 한 회당 약 20분이고 총 10개 시즌이고 모던 패밀리와 비슷하게 코미디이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헤일리 비버의 유튜브 채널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유명 가수 저스틴 비버의 아내, 그리고 모델, 그리고 인플루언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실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컨텐츠 중에서 Who's in my bathroom? 이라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양한 게스트를 본인 집 화장실로 섭외를 해서 음식을 만드는 그런 컨텐츠인데요. 제가 예상을 하고 본 것보다 훨씬 더 고급 어휘를 많이 사용을 하고 고급 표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 미국인들이 대화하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그리고 원어민들처럼 말이 정말 빠릅니다. 그래서 그 말 속도를 익히는데 정말 유용한 영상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영어 말하기 잘하는 방법 그리고 비결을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이 방법들을 직접 경험을 하면서 영어 회화 실력도 많이 늘었고 친구들한테도 정말 도움이 됐던 방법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방법들로 영어 회화 실력 많이 늘릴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갈게요. 감사합니다.